안녕하세요, 해강호재입니다. 자, 카카오 네이버, 네이버 카카오 오늘도 두 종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애프터마켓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카카오는 마이너스 2.45%, 우리 네이버는 0.45% 지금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다소 좀 거칠게 움직였었던 카카오 주목해서 좀 보도록 하겠고요. 특히 오늘 탄핵이 확정이 됐죠. 그래서 오늘 일시적으로 국내 증시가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2500포인트가 넘어가기도 했었는데요. 윗꼬리가 달리면서 다시 한번 좀 아쉬운 마감이 되기도 했습니다. 다만 이 부분들이 우리 미국 증시가 이렇게 지난밤과 오늘 이렇게 약세를 보이다 보니까 그 영향이 우리 국내 증시에도 다소 좀 어두운 먹구름으로 좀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다만 이제 국내 증시에 있었던 정치적인 어떤 악재는 이제 해소가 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날씨로 비유를 하자면 어두운 먹구름, 이 정치적인 부분은 일단은 해소가 됐다고 봐야 되겠죠. 우리 이제 밝은 희망을 좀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정치적인 측면만 놓고 보면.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 어떤 정부의 정책들, 또 앞으로 있을 대선들을 좀 앞두고 희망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소식들을 좀 전해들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대선 주자들이 나와서 이제 정책적으로 계속적으로 긍정적인 소식들을 던질 거거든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카카오도 기대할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 지금부터 한번 주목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앞서서 우리 윤석열 정부 들어서 가지고 우리 언론들 탄압하고 막 언론들 쪼고 막 누르고 저기 그 지원 같은 거 제대로 안 해주고, 그러니까 삭감하고 예산 삭감, 그리고 어땠어요? 네, 탄압해버렸잖아 언론들을. 네, 각기 뭐 언론마다 다 다릅니다만 우리 카카오가 역시나 또 많이 짓눌려 있었고요. 규제를 많이 받아왔었습니다. 앞으로 이런 부분들이 좀 나아질 수 있다라는 기대감들이 카카오가 일시적으로 강세가 최근 들어서 나타났었던 부분이기도 하죠. 자, 그러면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는 좀 나아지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면 뭐 신정부, 앞으로 6월이면 들어설 신정부, 그리고 앞으로 있을 어떤 정책들, 정부의 정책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달라질 수 있겠고, 실제 뭐 대통령이 뭐 누가 될지 이제 나중에 이제 두고 봐야 되겠지만, 그 대통령이 누가 됐냐에 따라서 그 대통령이 결국은 정책들, 어떻게 갈 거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글로벌 시장에서 우리가 AI를 빼놓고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인공지능 AI 관련된 부분들, 또 클라우드 관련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다 정부와 공공기관들과 다 엮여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정책적으로 좀 잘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앞으로 있을 대선 정국도 역시나 카카오 네이버에게는 분명히 좀 호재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같은 경우는 오늘 뭐 큰 변동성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래 위로 흔드는 과정에서 저는 위로 오늘 테스트를 좀 해줬다는 측면에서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자, 오늘 5선을 이렇게 좀 빨리 터치를 해줬어요. 예, 그리고 앞서서 우리 지난달에 아래로 내려 누르면서 22평 그리고 12평이 이렇게 이제 붙어졌기 때문에 12평까지 이렇게 뭐 어찌됐든 이렇게 테스트를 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래도 테스트 해주고 위로도 테스트를 해줬다. 그러면 어때요? 네이버 입장에서는 이 아래로 다시 음봉으로 전환돼서 내려가지 않는 이상은 바닥에 대한 신뢰를 좀 더 확인할 수 있고, 위로 테스트를 먼저 해줬으니까 이번 달 다음 달로 가면서 요거 5선도 이제 넘어갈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죠. 예, 기대감을 높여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찌감치 이렇게 테스트 해주는 것 역시 4월달 아직 많이 남아있는 시간을 우리 고려했을 때 네이버 기대감이 높아질 수 있다. 그러니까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실적 시즌이 이제 본격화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실적 시즌에 이제 돌입하게 되니까 역시나 네이버 실적 호조 기대감도 역시나 우리가 생각해 두셔야 된다. 자, 우리 그리고 오늘부터 제가 우리 HRB 영상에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보조지표들을 가지고 좀 설명을 이제 이해를 돕고자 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요, 보조지표 볼린저 밴드를 넣어가지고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뭐 보조지표는 이미 뭐 알고 계시고 또 이미 참고해서 대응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보조지표를 안 넣습니다. 보조지표를 안 넣는데 요거 관련돼서 한번 넣어서 같이 설명드리면 좀 더 이해를 돕고자, 또 보조지표를 활용하고 계신 분들 많으니까, 또 생각이 다 다를 수 있으니까 또 저만의 생각은 또 어떤지 참고하고 또 도움이 되시면 좋잖아요. 예. 일단은 볼린저 밴드 하단에 있고 상단에 있고 중심선이 있죠. 중심선은 22평하고 똑같아요. 네. 그러니까 보조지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물론 이제 제 생각입니다만 참고하시면 되는 겁니다. 보조지표를 이용하실 것 같으면 가격 이평선 싹 지워버리세요, 투자자분들. 가격 이평선 싹 지워요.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만 그려놓는 거예요. 그려놓고 어떻게 합니까? 그려놓고 그렇게 해놓고 이 볼린저 밴드의 기준대로만 매매해보는 거야. 자, 기준은 뭐 각기 다 다르고 생각이 다 다르지만 저의 기준을 설명 한번 드리면요. 볼린저 밴드 종가상 이탈됐다가 위로 올라올 때 매수. 저의 기준이니까 투자를 참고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게 합리적이고 신뢰가 되고 확률이 높다 그러면 따라 해보면 되는 거야, 투자자분들. 예, 이탈됐다가 안으로 들어갈 때 매수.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볼린저 밴드 하단을 이탈했다가 이탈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투자자분들? 이탈하면 그냥 매수인가요? 아니죠. 이탈했다가 안으로 진입할 때, 야, 이거 오늘은 진입한다, 이거 확정적으로 오늘 들어간다 라고 할 때 매수. 그럼 여기 반대겠죠. 매도는요? 매도는 상단을 돌파했다가 확정적으로 안으로 들어온다. 매도. 됐죠? 예, 요렇게 시간을 말씀드리겠고요. 나 일단은 여기서 매수는 했는데 얘가 좀 올라가는 듯 하더니 뭐야, 이거 정체하고 이렇게 하고 안 가. 어떻게 홀딩 할지 말지를 또 기준을 잡아드릴게요. 자, 요렇게 보조지표가 요렇게 안으로 수렴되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바로 중심선인 이 빨간색 선들이 이제 중요한 거예요. 제가 아까 가격 이평선 22평은 똑같다고 했죠? 자, 여기에서 22평을 무너지지 않고 잘 지지하면서 가면 계속 홀딩 유지해도 돼요. 그리고 상단 돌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매도 기준을 목표로 해서 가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와 같이 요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서 22평 돌파했다가 무너졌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 가면 다행인데 올라가지 않고 만약에 내려오면요? 내려오면 투자자분들 이거 비중 조절 좀 하셔야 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요렇게 올라갔다가 잘 유지하면 비중 조절 안 해도 돼요. 그런데 여기서 툭 내려오면 비중 조절 할 필요가 있어. 전량 매도는 아니지만 비중 조절 해갈 필요가 있다고. 이러다가 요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거든요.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비중 조절을 이 구간에서는 할 필요가 있다. 왜냐면 여기서는 횡보 구간으로 보는 거거든요. 자, 여기와 같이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와 같이 요렇게 했다 얘가 올라갔죠. 올라가서 여기서 매도가 맞는데 22평 지키네, 네이버 나 보유 중인데 라고 하셨다가 22평 아래로 내려오죠. 그러니까 중심선 아래로 내려오잖아요. 내려올 때 비중 조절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그냥 그대로 다 두들겨 맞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중 조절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야. 그 기준이 바로 중심선이다. 실제 매수와 매도는 하단과 상단 기준으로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우리 네이버는 어때요?
네이버는 하단선 이탈했다가 안짝으로 들어왔으니까, 진입해버렸으니까 매수 기준에 들어가는 거죠. 네, 네이버는 아직 화살표 매수 신호는 들어오지 않았습니다만, 제가 강조하는 화살표 매수 신호 아직 들어오지는 않았습니다만, 볼린저 밴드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는 하단 이탈했다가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매수 기준이 맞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를 기준으로 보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럼 지금부터는 우리가 뭘 봐야 되죠? 여기 중심선으로 돌파 안착하는지, 그리고 상단을 언제 돌파하는지 요거 주목해 보시면 되겠죠. 상단 돌파했다가 안으로 들어오면 매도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카카오로 가겠습니다. 카카오는 볼린저 밴드 말고요. 카카오는 다른 걸로 볼게요. 볼린저 밴드를 같이 적용해도 됩니다만, 카카오는 다른 걸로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그러니까 그 차트가 워낙 다 다르니까, 종목마다도 다 다르니까요. 제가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투자자님들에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 거예요. 정답이 없으니까요. 그쵸? 예. 모멘텀 지표가 되겠네요. MACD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예, MACD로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카카오는요, MACD로 해서 빨간색 선이 MACD고요. 이건 이제 뭐 증권사마다 다 다를 수는 있어요. MACD고 여기 바로 시그널 선입니다. 하단에 있는 선은요. 여기 밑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데드 크로스 꺾여서 내려가는 건 데드 크로스, 이렇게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 그 기준이 바로 MACD가 시그널 선을 골든 크로스 이렇게 돌파해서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차이예요. 자, 최근에 주가 흐름을 좀 보면 여기 보이죠? 1월 말경 시세가 이렇게 나올 때 골든 크로스, 내려갈 때 dead cross, golden, dead 이렇게 나오겠죠? 이거 당연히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거 왜냐면 보조지표는 항상 후행지표니까 주가가 올라가면 당연히 골든 나오고 내려가면 당연히 데드 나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보조지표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분석상 투자자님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설명드리는 겁니다. 왜냐면 지금의 추세 흐름을 보려고 하는 거니까. 그럼 지금으로 놓고 보면 우리 카카오 어떻느냐? 어때요? 아직은 골든이 안 났죠? 골든은 안 났는데 공교롭게 화살표 매수 신호는 지금 떠 있네요, 이미. 그쵸? 우리 며칠 전에 이미 떠 있는데 아직은 골든은 나고 있지 않다. 여기 데드는 나서 추세적으로 좀 더 내려앉았는데 조만간에 그러면 이거 골든이 나면 주가가 좀 더 올라가는 흐름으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 후행 지표지만 예, 요렇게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면 됩니다. 투자자님들. 보조지표를 어차피 후행지표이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매매하기는 좀 어려워요. 저는 어렵다고 보는 입장인데, 큰 틀에서는 지금의 흐름이 추세적으로 어떤 흐름을 그려가고 있느냐, 그 정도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래량 매매 기법도 제가 여러 번 한번 투자자님들 말씀드렸는데, 거래량 매매 기법 기준으로 보면 어떻죠? 본캔들 70개로 놓고 봤을 때 최소 거래량 나오고 5이평 돌파는 매수다. 맞나요? 예. 제 채널에 거래량 매매 기법에 대한 영상도 올라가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최소 거래량 나온 이후에 5이평 돌파하고 거래량이 이렇게 증가하는 그림들이 나오면 요거는 이제 매수 포지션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런 흐름들로 놓고 보더라도 카카오는 지금 뭐 등락이 다소 좀 이렇게 거칠게 나오죠. 퐁당퐁당 하고 있는데 나쁘지 않다. 예, 지금의 이런 흐름들은 우리 카카오에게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최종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네카오 최근 들어서 좀 아래로 눌렀다가 이제 반등 나오는 흐름에 있고요. 그리고 보조지표로 보더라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우리 정치적인 변수들, 악재들이 좀 해소되고 있고, 또 미국에서도 관세에 대한 악재들이 이미 우리 국내 증시 또 미국 증시 전반적으로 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런 악재들이 좀 해소됐으니까 좀 기술적 반등이 좀 시원하게 좀 나왔으면 좋겠고, 미국 증시 기준으로는 좀 이렇게 더 무너지지 않으면서 최소한 우리가 좀 박스라도 기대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21,000포인트 당장은 돌파를 기대하기는 어렵고요. 지금은 저점이 이탈하지 않으면서 좀 이렇게 박스라도 가주기를 바래보자, 이렇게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희망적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 100 선물지수도 오늘 양봉 반전 좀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렇게 되면 국내 정치적인 상황들을 좀 벗어났기 때문에 뭐 네카오든 뭐 삼성전자, 뭐 SK하이닉스든 또 2차 전지든 다 같이 좀 흐름이 양호해지는 흐름들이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보시죠. 우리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개파락 양봉, 개파락 양봉. 이틀 연속 양봉 흐름 나왔죠. 네, 국내 증시는 저가 매수세가 어쨌든 들어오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 점을 우리는 좀 기대해보자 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어려운 상황들 좀 잘 극복해내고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이 우리 국내 증시에서도 또 네카오에서도 잘 나타나 주길 기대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